안녕하세요. 집튜브의 공인중개사 한현준 팀장입니다. 오늘은 일 인 가구나 신혼부부 분들을 위한 가장 완벽한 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소형 평수의 인기가 많아지면서 투룸의 수요가 늘어났다고 하지만 투룸이 전혀 부럽지 않은 대형 일 점 오 룸입니다. 인천 미추홀구 숭의동에 위치한 신축 오피스텔 현장으로 한개동 십오 층, 세대수는 총 사십삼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오늘 보실 일 점 오 룸부터 투룸, 그리고 쓰리룸까지 구조가 굉장히 다양한 현장이에요. 그런데 현재 모든 호실이 분양이 완료됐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일 점 오 룸 딱 한 집만 남아있는데요. 마지막 남은 호실인 만큼 최초 분양가 이억 중반에 가까웠던 금액이 현재 일억 후반대로 할인 분양 중에 있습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숭의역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수인분당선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위치이고요. 고속도로도 차량으로 오 분에서 십 분이면 접근이 가능하니까 일 경인과 이 경인을 전부 가깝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고급스러운 내부 인테리어로 분양 초기부터 많은 분들에게 관심을 받았던 현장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마지막 남은 잔여 세대니까요. 인천에서 감각적인 일 점 오 룸을 찾으시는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빠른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전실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전실은 반듯한 구조는 아니지만 기본적인 폭이 널찍하기 때문에 좁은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총 네 칸이 설치되어 있으니까 신발 수납도 넉넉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한쪽에는 일괄소등 스위치도 설치되어 있고 신발장의 맞은편 쪽으로는 팬트리룸도 있습니다. 엄청 넓다고 할 수는 없지만 간단한 물건들을 편하게 보관할 수 있는 실용적인 공간이고요. 중문은 흑경유리로 되어 있는 큼직한 삼연동 슬라이딩 타입의 중문으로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전실을 지나서 안으로 들어오면 널찍한 거실 겸 주방이 있는데요. 면적 자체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거실과 주방이라고 해도 전혀 좁은 느낌이 없습니다. 먼저 주방 쪽부터 살펴보면 끝에서부터 냉장고 자리와 광파 오븐, 싱크볼과 화구가 위치해 있는데요. 일단 싱크대는 깔끔한 일자형 싱크대로 설치되어 있고요. 화구는 가스레인지나 인덕션 중 선택해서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별도의 식탁 자리가 마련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식사를 할 수 있고요. 거실 끝에서 주방 끝까지 폭도 넉넉하기 때문에 거실과 주방 사이에 소파를 비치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천장에는 실링팬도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으니까 시원하면서 쾌적한 공간으로 유지할 수 있고요. 창문도 대형창이라 개방감이 좋으면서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창을 시공했기 때문에 소음 방지와 단열에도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조명은 매립등과 간접등을 사용했으며 거실의 아트 월은 반듯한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한쪽에는 월 패드를 비롯한 각종 컨트롤러가 설치되어 있네요.
다음은 침실로 사용할 수 있는 방을 보도록 할 텐데요. 면적이 일반적인 쓰리룸의 거실 못지않은 면적입니다. 그런데 면적만 넓은 게 아니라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다양한 가구를 편하게 비치할 수 있는데요. 대형 침대를 비치해도 남는 여유 공간이 많아서 추가로 붙박이장을 설치하기에도 적합합니다. 크기로만 봤을 때 제이의 거실로 사용해도 무방할 정도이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한쪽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내부에는 수전이 있으니까 이 공간은 전용 세탁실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보일러실 내부에도 약간의 여유 공간이 있어서 평소에 잘 사용하지 않는 잔짐들을 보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방의 입구 쪽으로 욕실이 있는데요. 욕실도 면적이 굉장히 좋아요. 길이가 이 미터 칠십이 넘을 정도니까 괜찮은 면적을 자랑하고요. 내부 시설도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면대는 언더카운터 세면대로 시공되어 있으면서 거울은 수건 등의 욕실용품을 수납할 수 있는 슬라이딩 거울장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 샤워 공간은 파티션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선반형으로 되어 있는 레인 샤워기를 비롯해서 한 개의 코너 선반까지 있으니까 편하게 샤워를 하실 수가 있고요. 벽면과 바닥은 같은 색상의 타일로 마감되어 있으면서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 기능까지 있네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 숭의동에 위치한 투룸이 부럽지 않은 대형 일 점 오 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